안녕, 이제. 이렇게 이쁜 방이었어?
나 이 그림 있는 거 처음 알았어.
<laughs>
어? 저 못생겼어. 어? 어. 초록색 밭을 오는데 초록색을 입으면 어떡해.
제 맘이에요. 저기 초록색, 얘도 초록색이고 쟤도 초록색.
나 근데 사진 못.
어머, 미안. 여기를 갔다가 이제 밥을 먹으러 가요. 오늘 진짜 일정이 세 개밖에 없어서 노재미. 그럼 안녕. 어, 잘 가, 십반. 야, 진짜 쟤 발이 왜 저러냐. 아니, 쭉 가, 저까지. <laughs>
이제는 그 잠바지. 아, 그니까. 왜 그런 거야?
안녕하세요. 안녕. 까마귀 소리 내줘.
어?
아, 안 들리네.
나 딴 얘기 하는데 지금.
<laughs>
너네 그 알아?
개 귀여워.
그 똥, 똥 이야기?
그루프.
어!
아!
똥 이야기. 어.
대답한다니까?
어, 레알이야.
대답하잖아.
야, 진짜야. 나 해봐.
어, 대답하잖아, 대답하잖아.
아, 쟤네야? 아, 뭐야. 아니야. 내 뒤에서 소리 들렸는데.
야, 뒤에서 야.
<laughs> 개구리야. 야, 저거는 그냥 개구리인데. <laughs> 그거 머리야.
개소리네.
개구리. 아, 짬뽕된 느낌? 뭐야? 오! 오! 인성 터져. 와. 아, 근데 괜찮은데?
저요.
받자마자 저한테 한 주셔야 돼요. 나도 나도 귀찮아.
먹어볼래?
나도 한 말씀.
어?
나도 나도 한 입만.
별로야? 별로야. 너 그거 같다. 예식장 옷. 뒤랑 어울려. 아, 이거랑 어울려. 이거, 이거 조금 이렇게. 미안.
그리고 삼 일차 때 삼십 분을 찍었어.
네, 뭐였더라?
얼마나? 안녕하세요.
<laughs> 형, 대전으로 수학여행 가요. 와, 하나, 둘, 셋, 뿅.
야, 이것 봐. 너무 잘 나왔지?
아니야. 아쉬운 점을 말하자면,
윤승주가 첫째 날 밤에 열두 시에 잤어요.
저는 정말,
저희는 저는 세 시 반까지 잔, 안 잤는데.
전 그게 정말 큰 잘못이라고 생각하고요.
어, 출발하다, 출발하다.
좌석 벨트를 매셨는지 다시 한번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.
웃긴데?
왕캐리어.
이렇게 맞지?
더 먹겠다.
너 방귀 맞지?
아, 내가 전화했잖아?
아니, 비유가.
아니, 아니.
아, 내 머리야.
그리고 내가 전화하잖아? 어, 사야 초콜릿 샀어? 그래서 샀어 그랬어. 어, 샀다고? 어, 샀다고. 초콜릿 산 거야? 말을 주제가 없어.
말하는 이해하다가 갑자기 내가 언제
아니, 웃는 게 다 달라서 너무 웃겨. 똑같으면 더 웃기겠다.
저것 봐, 저것 봐.
눈이 초롱초롱해. 나 이거 웃다가 옆을 봤는데 지금.
아니, 장성규라고, 장성규.
왜 장난이야.
야, 내 목소리 어떡해?
아, 너무 따가워.
따가운 게 아니라 안 나, 소리가.
어. 집 갈게요. 안녕.
껐어.
그래. 아니, 나 목이 너무 따가워.
아, 목이 너무 아파.
어, 어, 모르는 사람한테 보냈어. 모르는, 모르는 사람이 어딨어, 바보야. 오늘은 제주도 이박 삼일로 갔다 왔는데요. 소감은요?
사진만 엄청 찍은 거 같고 목이 쉬어가지고 이해 좀 해주세요. 그, 그게 뭐야.
이제 제주도에서 남자를 꼬신다고 하셨는데.
제가요? 제가 그런 말 한 적이 없는데 허위사실 유포죄로 신고하겠습니다.
말투는 어디 말투인가요?
아, 충청도에 있는.
아, 그러시군요. 아, 그렇다면.
할 말 없죠?
네. 아, 가장 뜻깊었던 것은요?
아, 일단 승수가 방귀를 하루에 열 번 이상? 한 시간에 열 번 이상 낀 것 같고요.
근데 저기, 김현수 씨, 어떤 소감이세요?
자고 있어요.
무슨, 지금까지? 아니, 다시, 다시. 지금부터? 아야, 다 아야.
어?
지금. 지금까지 Kim승주 리포터?
얘는 시민 아니야, 그냥?
제주도 시민 이채까리까? 뭐야, 뭐야?
감사합니다. 빠빠바. 한 바퀴 돌아.
빠바바바.
어떻게 끊어? 똑같은 번츠 눌러?
다음 브이로그에서 만나요 해.
다브, 나, 다브만.
이렇게 넘겨주세요.
코, 코로스케 닮았다, 코로스케.
타코야키처럼 생겼잖아요.
누가
이백삼 일 동안 이제 모두 고생하신 분들 고생하셨고요.
이백삼 일? 재미없는 승주 영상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, 빨리 립싱크해. 앞으로도 많은 사랑 부탁드리고, 돈 많이 벌게 구독 많이 해주시고. <laughs>
시작.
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.
구독과 우리 마지막 마스코트 이거 아니야?
그래서 저희는 그럼 이만 안녕.
그래, 공주 날만.
안녕. 야, 아까 김현수 어떻게 했는지 알아? 야, 안녕. 여기. <laughs> 뭐하냐고.